Profit과 progress와 피플을 영향을 주는 삼 요소가 또 있어요. 회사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지탱해주게 만드는 것이 profit과 progress, people인데요. 이 세 가지를 구성하게 만들고 세 가지의 영향을 주는 거는 그 회사가 what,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가 일단 처음에 중요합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회사는 어떤 일을 하냐에 따라서 그 회사의 조직도라든지 그 회사의 문화도라든지 그 회사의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무엇보다는 무슨 일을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사람들은 보통 이제 직업을 선택할 때 내가 무슨 일을 할까? 아까 얘기했던 인사 쪽이면 어 나는 인사 쪽으로 가야지. 어 나는 그 전에 영업 쪽 했는데 영업이 잘 맞았다 하니까 또 영업 쪽으로 가야지. 아 나의 내 커리어는 마케팅이니까 홍보나 마케팅 쪽으로 가야지. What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회사를 들어가도 여러분들이 듣는 얘기나 혹은 질문은 무슨 일을 하게 되나요? 라고 합니다. 무슨 일을 하게 되는지를 물어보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 회사를 들어가기 전에는 무엇을 모르냐면 how를 모르게 됩니다. 그 일을 어떻게 하는 회사인지는 우리가 모르게 돼요. 사실 들어가고 나면은 어떻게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어떤 한 예시는 디자인 전공자였어요. 이 친구가 시각 디자인 전공이었고 제법 디자인으로서 학부 때 고, 공부도 잘했고 상도 많이 받았고 좋은 디자인 회사에 들어갔는데 자기 커리어에 도움이 될 걸 생각했고 자기도 뭔가 만족스럽겠죠. 그러니까 profit도 만족스럽고 다 이렇게 했지만 what, 무엇을 할 줄 알고 있죠. 자기도 이제 디자인 쪽으로 배우고 더 성장할 걸 생각했는데 how, 무엇이 문제였던 거죠. 무슨 말이냐? 그 회사는 워낙 회사 큰 디자인 회사니까 오더가 워낙 많으니까 그 오더를 받으면 자기가 생각하는 디자인 회사는 창의적으로 어떻게 디자인할지 고민하고 같이 얘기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독특한 디자인 감각으로 막 할 줄 알았는데 고객이 시킨 대로 해. 왜 그걸 쓸데없이 해? 그걸 쓸데없이 왜 라는 창의력이 오히려 무시받는 회사를 득한 거죠. 제가 알고 있는 그 친구는 디자인 회사에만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고 있는 거라면 세 번 이상 이직을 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 안에서 굉장히 감각 있는 친구였지만 how의 문제에 부딪힌 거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어, 상당히 많은 커리어, 저는 국어교육 전공이에요. 선생님이 되려고 했었고 임용을 준비를 잠깐 했었고 제 주변에 임용을 붙은 사람도 있고 임용을 준비하고 사람들이 있지만 상당수 꽤 많은 친구들이 교생, 교생을 갔다 오거나 실제로 임용 치고 들어가서 몇 년 안에 그만두는 조, 친구도 있습니다. 아니 그 어렵 임용을 붙어놓고서는 그만두는 게 이게 말이 돼요? 그거 진짜 힘들거든요. 두 번째는 실컷 사 년 동안 공부했는데 학교를 교생만 갔다가 그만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간호사 전공자도 마찬가지고 의사 전공자도 마찬가지고 실컷 공부해서 갔는데 학교를 가서도 정말 정말 그 어렵다는 병원에 가서도 그만두지 못해 다니는 사람들도 제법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간호사가 거의 지금 모든 간호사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제 지인이 간호사인 친구가 있었는데 all 비비였어요. all 비비. 어, 이십사 시간 하고 그 다음날 쉬고 그 다음날 쉬고 이렇게인데 그 친구가 다녔던 학교는 간호사끼리의 그, 그 갑질? 그러니까 선후배가 엄청 빠졌대요. 장난 아니었대요. 물론 이게 약간 피플 쪽인 부분도 연관될 수 있겠지만 이제 how의 문제인 거죠. 간호사는 치료해주고 이렇게 환자를 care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간호사의 업무가 그 병원은 어떻게 하느냐는 들어가기 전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전율 리더가 기계 설계 다녔는데 아 그래서 하, 대박이다. 야근도 많고 자기 개발 안, 자기 개발 안 좋아하는 사람 사장님도 있어요? 네. 제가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what은 정말 보편적인 거고 how는 들어가야 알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그 how를, 근데 how는 내가 일을 해봐야 아는 거잖아. 근데 how를 결정하, 결정하는 그 how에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who입니다. Who는 바로 그 회사의 그런 how를 결정하는 사람들의 성향이 중요합니다. 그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의 성향과 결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저도 회사를 운영해 보니까요. 회사는 솔직히 그냥 대표 한 명이 어떻게 운영하고 어떤 말을 자주 쓰고 어떤 표정으로 사람들 대하느냐에 따라서 회사의 분위기는 정말로 빨간색에서 파란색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이게 정말로 이 회사가 여러분들이 다니는 사람 입장에서는 체감되기 힘든 일이지만 실제로 제가 이 자리에 앉아보니 어떤 포인트로 어떤 선택을 해서 어떤 맥락으로 내가 중요하게 볼 것인가는 거의 다 저한테 달려있어요. 솔직히 좀 더 나아가서는 시니어 그룹. 근데 내가 시니어 그룹이랑 매니저 그룹이랑 대화를 할지 말지도 솔직히 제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웃긴 얘기지만 회사는 대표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없다 뭐 그렇게 말하기는 좀 그래요. 하지만 상당히 큰 부분은 대표의 역량이 있다는 거죠. 이 회사가 what, how, who가 회사를 고르는데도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을 보실 때는 근데 아, 여기서 또 하나 더 포인트. 근데 이거는 profit은 사실 초반에 여러분들이 회사를 들어가기 전에는 알 수 있어요. 초봉이 얼마인지 알 수 있죠. 그리고 내가 what 무슨 일 할지도 사실 대충 이것저것 질문하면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progress는 나 how는 들어가야 알 수 있는 겁니다. 요거를 어떻게 적절하게 질문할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연봉을 여러분들이 알게 됐어요. 그럼 물어봐야 돼요. 연봉 협상은 얼마나 한 번씩 있고 연봉 인상률은 몇 프로입니까? 연봉이 인상되는 사람들은 얼마나 됐고 최근에 몇, 평균적으로 몇 명이 몇 명이 됐나요? 네, 이런 걸 물어봐야죠. 물어볼 수 있을까요? 쉽지 않겠죠. 그러나 지혜스럽게 물어봐야 되겠죠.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이 직급에서 그 다음 직급, 그 다음 직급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나요? 그 여, 올라갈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정말 개인의 성과인지 아니면 위에 티오인지. 일반 회사에서 티오가 날 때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성과가 날 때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이런 것들도 물어봐야 되고, 보통 평균 승진은 평균적으로 몇 년이라고 일하게, 일하, 올라가게 되나요? How? 디자인을 맡게 된다면 제가 그 디자인을 직접 할 수 있는 건가요? 보조인가요? 어떤 식으로 일이 주어지나요? 공급되나요? 사실 이런 질문들, 이 progress와 how에 대한 질문들을 반드시 회사 들어가기 전에 하셔야 됩니다. Profit과 what은 알게 됩니다. Progress와 how는 들어가기 전에 질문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요? 혹시 제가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는 일, 야근은 자주 있나요? 야근 수당은 얼마나 받나요? 주말 근무는 있는 편인가요? 어, 만약에 외주, 외주를 받아서 하는 거라면 외주는 한 달에 몇 건 정도 가고 외주는 얼마나 되나요? 이런 걸 물어요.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이 뭐만 묻는 사람들이냐면 초봉 얼마인가요? 연차는 몇 며칠 수 있을까요? 회사 복지는 어떻게 되나요? 그 복지 복지 하는데요. 그 회사의 복지는 여러분 개인적으로는요, 복지를 묻는 것만큼 저는 개인 복지를 묻는 것이 참 어리석은 질문을 생각해요. 특히 면접 때 와. 복지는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필수가 아니라 보너스 같은 거라 생각합니다. 있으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직장이란 것은 복지 보고 다닌다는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직장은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나아갈 수 있는지를 봐야지 내가 거기에서 얼마나 머무를지를 보면 안 돼요. 한 회사에 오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적으로 내가 진보할 수 있는 것을 봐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세 번째 피플이거든요. Who. 면접 보는 사람이 누구냐, 어, 누가 어떻게 얘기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게 봐요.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사업, 어떤 미팅을 어떤 다른 회사를 하게 됐는데 네 시에 오기로 했는데 네 시에 전에 전화가 와서는 일찍 할 수 있냐 하길래 내가 일찍 할 수 없다고 얘기했어요. 네 시에 올 줄 알았는데 또 안 와. 전화했어요. 근데 자기가 다른 미팅이 있고 늦을 것 같아. 근데 그러면 그 시간에 제, 제가 제가 연락했어야죠. 제가 그 위에 분한테 전화했어요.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된 거냐. 첫 미팅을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로 그 회사의 부대표가 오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일단은 한 번 더 만나보자 생각했지 아니어서 안 만났어요. 왜? 저는 사람, 이 모든 것이 사람으로부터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피플과 who가 아니면 그 회사가 아닌 거예요. 저는 아니라 생각하면 과감하게 아니라 생각해요. 잘은 모르겠지만 오늘 뭐 어떤 기업은 자기 회사의 정규직 삼천 명에게 백만 원씩 지급한다고 했어요. 그런 결정할 수 있는 씨이오가 있다는 건 회사의 축복이겠죠. 그 회사가 자기 직원들에게 이럴 때 돈을 풀 수 있다는 것 참 쉬운 결정 아니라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도 지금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실제적으로 수익이 이제 막혀버린 상태지만 저희가 오늘 아침에 계산했지만 대략 저희가 한 오백 명 있으니까 아이씨 사백 명 기준으로 봤을 때 사백 명에게 한 백만에서 백오십만 원 더 지금 주겠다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것만 해도 사억에서 사억에서 오억 되는 거고, 정규직과 각종 오피스에 들어가는 제반적인 것들이 들어가면 이번 한 달만 지출이 십억 넘는 거예요. 십억이 여러분 일억이 도레미파솔라시도의 그런 게으름이 아닙니다. 혹 억이에요. 혹 십억. 그걸 그거를 푼다고 결정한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란 거죠. 제가 뭐 얘기가 좀 딴 데로 샜지만 피플과 who가 그래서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 profit과 progress와 피플을 이제 되게 중요한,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여러분 사람들이 들어가면은 profit과 what 때문에 정착을 합니다. 시작합니다. 처음에 들어와서는 뭘 보냐면 뭘 볼까요? 피플을 봅니다. Who, 대표는 어떤 사람입니까? 내 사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같이 일하는 사람부터 피플을 먼저 봅니다. 결국 마지막에 회사를 그만둔 이유는 how와 progress 때문에 그만둡니다. 아, 이 회사 배울 것이 없다. 아, 이 회사는 한계가, 한계점이 있구나. 이 회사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이 년 삼 년 일해도 결국 대리에서 못 벗어나오는구나. 내 위에 십 년 일한 사람들도 연봉이 두 번 이상 됐구나. 아, 이게 이제 일하고 나면 보여요. Progress how가. 처음에는 profit과 what 때문에 정착되지만 people who를 그 다음에 보게 되고 들어와서 결국 그만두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 progress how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때문에 내가 결국 이직하게 될 것을 알고 있다면 들어가기 전에 요거를 체크하셔야 돼요. 어떻게 체크할 것인가? 사실은 이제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적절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적절하게 지혜스럽게 하는 여러분들 공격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건 이제 예의가 아니니까. 적절하게 검색하고 혹은 뭐 요즘에 거기 혹시 그 직장 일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지인 뭐 네이버에 물어보든지 해서 컨택을 해봐서 그 회사의 분위기를 좀 물어보고 이 세 가지를 측정해서 최대한 지혜스럽게 물어봐서 들어야 됩니다. 내가 이런 부분을 지혜스럽게 물어보는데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그건 들어와서 설명해 줄게, 뭐 그런 걸 물어 라고 하는 회사는 일단 거르시면 좋습니다. 근데 요런 걸 질문하는 사람들이 어, 이 친구 이런 적, 적절하고 날카로운 질문들을 하네, 괜찮은 친구네 라고 해서 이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를 좋게 보는 회사를 고르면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면접은 저도 회사도 신입을, 그러니까 면접자를 면접 보는 거지만 엄밀히 말하면 면접자도 회사를 면접 보는 입장으로 서, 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내가 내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회사에 보낼 텐데 내가 내 이십 대를 이 회사에서 쏟을 준비가 돼 있고 내 이십 대 삼십 대 일 년이나 이 년 시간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시간인데 이 시간을 내가 이 회사에 내가 들어가서 이제 쓸 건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회사가 나를 설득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관점으로도 면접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게 면접은 서로 상호간에 보는 거고 면접을 진행한 회사들도 그런 접근으로 회사를 면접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동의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자로 회사를 고를 때는 이런 포인트에 대한 첫 번째 이해함을 가지고 있고 이런 포인트를 적절하게 질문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굉장히 전문 지식. 뭐야?